오공과 베지터의 동맹이 실현되려는 찰나
仕方ないな。
의미심장한 미소를 짓던 그는 자리를 떠버립니다.
あばよカカロット。
순간 넋이 나가버렸던 오공은 기뉴에게 선빵을 맞습니다. 베지터가 괘씸한 오공.
ベジタ。こいつ は早く 勝負をつけねえと。
오공은 최대한 빨리 승부를 짓고 크리린과 오반에게 향하기로 합니다.
せっか く出てきた希望が。
한편 도망갔었던 베지터는 표정이 매우 좋아 보였습니다.
いい展開になってきたぞ。カカロットとギニューの実力はほとんど同じと見た。うまくいけば2匹とも潰し合ってくれるかもしれん。あ のチビどもは願いを叶えるため の合言葉を聞き出したらす ぐに片付けてやる。
그의 목적은 역시 드래곤볼. 신룡을 부르면 그 순간에 크리린과 오반을 죽이고 본인이 소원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そしてこの俺が不老不死にさえなれば、フリーザとの戦いに勝算も生まれてくるぞ。
그리고 기뉴는 오공에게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주는데,
もし貴様が先ほどから の立ち合わせでその自信を持ったのなら、すぐにその鼻っ柱をへし折ってやろう。
사실 기뉴도 오공처럼 전투력 조절이 가능한 타입이었고 온 힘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実はこの俺様も 貴様と同じように戦闘 力を自在に変化できる。
기뉴 특전대의 대장답게 기뉴의 전투력은 상상 초월이었습니다. 오공과 기뉴는 나름 호각을 이루고 있었죠. 오공의 스피드에 잠깐 놀란 기뉴.
スピードでは奴の方が上か。
그리고 이 틈을 타 지스가 멀리서 기습을 하는데 오공은 이를 피하려다 기뉴에게 붙잡힙니다.
しまった。
뭔가 한 건 해냈다는 것에 대해 기뻐하는 지스.
くそ、すげえ力だ。外れねえ。
隊長、もうそろそろ奴の骨を砕いて一気に肩を。
오공이 계왕권으로 빠져나오려고 하던 그때
こうなったら界王拳で。
기뉴는 갑자기 오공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참견하지 말라며 되려 지스를 타박하죠.
誰が手 を貸せと言ったジ。今度余計な真似をしたら命をなくすのは自分だと。貴 様はさら なる真の力を未だ 隠している らしく、楽しめそうな戦いにワクワクしているんだ。
그리고 오공이 진짜 실력을 드러내지 않았음을 알고 전력을 다해 싸워보라고 도발하는 기뉴.